네, 아, 지난주에 이제 트럼프 미국 행정부에서 이제 식단 권고표를 이제 지침을 새로 작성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홉 개 대표적인 식단 지침이 바뀌게 되었는데 그 전과는 어, 많이 다른 스타일의 식단표가 작성이 되었죠. 어, 제가 지금까지 이제 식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주장했었던 내용이 뭐 저만 주장했었던 게 아니라 그냥 해보면 어, 그냥 맞는 거니까 임상가들은 알고 있었던 내용인 건데 이 가이드가 바뀌지 않으니까 이제 어, 아무 다수가 건드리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이 있었던 거죠. 자, 첫 번째, 매 끼마다 단백질을 우선시하라. 그래서 과거의 탄수화물 위주 식단에서 벗어나서 단백질 섭취를 최우선으로 한다라는 것. 그 다음에 무가당, 뭐 당연한 거죠. 어. 당 넣지 않은 유제품을 열심히 먹자. 음. 그래서 뭐 치즈, 뭐 우유, 음, 그 다음에 뭐 버터, 뭐 이런 것들을 어, 열심히 드셔라. 그래서 제가 예전에 종종 얘기했던 저지방 우유 뭐 이런 것들 완전 scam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저지방, 무지방 이런 거 먹지 말고 지방이 충분히 들어있고 가공되지 않은 것을 드셔라. 그리고 과일과 채소는 어, 껍질까지 다 먹어라. 그래서 갈아 먹지 말으라고 얘기했던 거, 그 다음에 풍부하게 원물로 먹어라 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그래서 역시 같은 내용이죠. 건강한 지방을 먹어라. 계속 내용이 단백질과 지방을 먹어라. 그 전과 많이 달라진 부분이 단백질과 지방을 먹으라고 하는 것이고, 그리고 식용유, 어, 이 튀김이 이제 안 좋다고 하는 것에서 일 번이 온도에 문제가 있고 두 번째가 이제 식용유인 부분에서 이제 문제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건강한 지방으로 먹어라. 그리고 통곡물을 먹고, 어, 탄수화물을 줄여라. 그래서 탄수화물을 아예 먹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단백질과 지방을 위주로 먹고, 그 다음에 탄수화물도 먹긴 먹어야 되는데 그 탄수화물은 통곡물을 먹으란 이야기인 거죠. 그래서 빵, 그다음 빵 중에서 특히 흰빵 이런 거 어, 먹지 않도록 해라. 시리얼은 그냥 이거 과자잖아요. 어, 그래서 이런 거 먹지 않도록 하여라 라는 거 계속 같은 얘기예요. 어, 초가공식품과 인공첨가물을 피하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 이제 과자들 중에서 설탕과 설탕과 이제 버터 뭐 이런 것으로 단맛을 낸 과자들이 있고, 그러지 않은 과자들 중에서 이제 뭐 아스파탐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이제 화학 시간에 배웠었던 이 재료들이 들어가 있는 그런 과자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줄일 수 있도록 하자. 그리고 특히 뭐 삼 분 요리 이런 것들 전자레인지로 돌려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들에 이제 많이 들어있죠. 그래서 화학 약품들이 들어있지 않은 것으로 먹도록 해라. 그리고 첨가당과 인공감미료를 배제하라. 그냥 어차피 당은 먹지 않도록 하라라는 것이고, 갈증에서는 물로 해라. 이것도 역시 어차피 당을 먹지 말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알코올 섭취를 제한하라. 뭐 술 안 먹어야 되는 거 당연한 거죠. 술은 깡패니까. 이렇게 가이드가 되어 있어서 그 전까지 탄수화물을 많이 먹고 탄수화물을 절반 정도 먹고 그 다음에 나머지를 절반 정도 채워라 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에서 지금은 이제 식단표가 요거예요. 요거. 어, 이제 요걸로 바뀌게 되었다. 그래서 곡물은 그냥 곡물도 아니라 통곡물을 이야기하는데 그거는 조금 먹고 주로는 위에 거, 어, 야채나 과일들을 먹더라도 이 통으로 먹도록 하고, 그 다음에 우수한 품질의 단백질과 지방을 열심히 먹도록 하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이렇게 좁아지는 게 이제 곡물들이 어, 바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피라미드가 역피라미드 모양으로 바뀌게 되었다. 이제 아이러니한 거죠. 권고 지침이 바뀌기 전까지는 위에 걸로 가리키다가 지침이 만들어진 이후에 하루아침에 이렇게 반대로 이야기하는 것이 참 웃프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단백질 권장량이 그 전에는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팔이었는데 이제는 일 점 이에서 일 점 육, 두 배가량 늘어나게 되었다. 단백질을 열심히 먹어라. 그 전에는 단백질 먹으라는 얘기 안 하다가 이제 가이드가 바뀌었다라는 것이 되겠죠. 근데 이런 것이 이제 기준은, 기준을 바꾸기 위해서는 이 연구 결과가 선행이 돼야 되기 때문에 좀 늦게 바뀌지만 실제 임상에서는 이미 다 알고 있었던 내용인 거죠. 그래서 식단 가이드에서 요 미국 식단은 이제 미국 의사들이 만든 것이라서 좀 쩌리스럽죠. 어, 임상적으로 퀄리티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이 이야기가 들어있지 않지만 이제 실제 임상에선 이미 많이 사용되고 있는 것이죠. 간헐적 단식 코드가 항상 들어가야 한다. 그래서 식사 횟수를 줄이고 그다음에 굶어야 된다라는 것. 그래서 식사 횟수에 대해서 중요하게 강조하는 것 역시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 그다음에 두 번째 종류를 제가 항상 강조를 했었는데 횟수와 종류를 두 가지 다 중요하다라고 항상 강조를 했는데 이번에 미국에서 바뀌게 된 식단 가이드에서는 이 종류에 대한 이야기가 적용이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지방과 단백질을 많이 먹어라. 제가 단백질과 지방으로 쓰지 않고 지방과 단백질이라고 썼던 이유는 지방과 단백질을 많이 드세요 라고 이야기하면 이렇게 들은 분들의 많은, 부-, 많은 분들이 아, 단백질 많이 먹어야 되는 거 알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셔서 이 지방에 대한 거부감이 있으십니다. 이제 은혜님들께서 그동안 고지혈증으로 대표되는 이제 scam wording으로 통해서 이제 지방을 안 좋게 이야기하셨던 부분이 있죠. 그래서 지방을 그래서 먼저 쓴 거예요. 단백질이 중요한 거 알고 있는데 강조하려고 지방을 앞에 썼던 것이고, 단백질 많이 먹고 핵심은 여기에 있죠. 어, 소든 돼지든 닭이든 생선이든 내가 좋아하는, 내가 소화가 잘 되는 것 열심히 드셔라 라는 것이고, 요 나쁜 것들, 배달 인스턴트 음식이 이제 초가공식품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요런 것들 먹지 않도록 해라. 그리고 우유는 요 미국 가이드에서는 좋은 것으로 했는데 제가 이 나쁜 것으로 뺐어요. 이제 우유는 기본적으로 태음인들한테만 맞고 태음인이 아닌 체질에는 맞지 않는 부분이 있고 기본적으로, 그리고 우유가 양호하긴 한데 버터나 치즈나 무가당 요거트로 갈 수 있는데 굳이 유, 우유를 먹을 필요가 있나? 그리고 대부분 현대인들은 과체중이기 때문에 우유가 맞는 체질인 태음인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뭐 굳이 내가 지금 체질 감별해드릴 것도 아니고 굳이 우유를 넣을 필요 없나? 그래서 오른쪽으로 저는 뺐었던 것이고, 미국 식단 가이드에서는 우유가 좋은 쪽으로 들어있죠. 그리고 제가 빵, 밀가루, 떡, 튀김, 쌀밥, 이게 결국에는 어, 곡물을 먹지 말라고 하는 것이고, 이 중에서 우리가 많이 먹는 요 곡물, 이것도 이제 어, 통곡물이 아니죠. 우리는 흰 쌀밥을 주로 먹기 때문에 그 통곡물이 아닌 부분이 아쉽다. 그리고 뭐 튀김 뭐 당연히 아닌 거고, 떡은 쌀을 빻은 다음에 거기에 설탕 범벅을 한 거니까 역시 떡 뭐 먹을 필요 없죠. 뭐 밀가루, 빵 다 안 좋은 것에 해당하고, 고구마, 감자, 옥수수, 호박은 통 곡물에 해당을 해서 이 미국 식단에서는 좋은 쪽으로 들어와 있는데, 제가 항상 우유처럼 현대인들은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삼십 명 중에 이십구 명 정도가 다 비만이고 다 복부 비만이 다 있기 때문에 굳이 먹을 필요가 없겠다. 왼쪽에 있는 단백질과 지방을 먹는 과정에서 우리는 이미 충분히 단백, 탄수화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굳이 거기에 고구마, 감자, 옥수수, 호박을 넣어줄 필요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단맛 나는 과일들 역시 마찬가지. 그 다음에 견과류는 호두, 마카다미아, 브라질 너트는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이 다 들어있고 아몬드, 밤, 땅콩도 다 들어있는데, 그래도 요쪽 아이들이 좀 더 지방이 주인공들이고 요 오른쪽 아이들이 약간 탄수화물 베이스가 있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나눴어요. 어, 기본적으로 요거 다 괜찮기는 한데 그래서 나눈 것이고, 많은 분들이 요 아몬드, 밤, 땅콩을 식사처럼 우유에 말아서 식사처럼 드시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서 뺀 것이고, 요 미국 식단 가이드에 있는 것처럼 좋은 거 저도 알고 있다. 그리고 양파즙, 마늘즙, 과일즙. 양파를 그냥 먹으면 되지 즙 내서 작은 혈당에도 자극할 필요가 없다라는 의미에서 이쪽으로 뺐던 것이고, 양파든 마늘이든 체질에 맞은 것을 즙으로 는, 드시는 게 이제 not bad 정도가 될 수가 있겠는데, 굳이 한국의 이런 쿠팡에 배달하면 다음날 아침에 오는 오늘날 이 시점에 굳이 이것을 즙으로 먹을 필요가 있는가? 그냥 썰어서 요리할 때 그냥 넣어서 같이 넣어서 먹으면 되기 때문에. 그리고 마늘도 역시 마늘을 먹기 힘들다면 간 마늘이나 빻은 마늘을 요리할 때 그냥 넣어서 데워, 데워서 먹으면 되지, 이것을 굳이 혈당을 조금이라도 자극할 즙으로 먹을 필요가 있나라는 의미에서 이제 나쁜 쪽으로 넣었던 것이고, 과일즙 뭐 과일은 안 좋은 건데 즙으로 낼 필요 없죠. 먹고 싶으면 그냥 드시는 게 낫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 술은 안 좋은 것이 기본적이지만 아예 끊을 수는 없어서 안 먹는 것이 좋고, 먹어야 한다면 도수가 높은 쪽으로, 그리고 도수가 낮은 건 좀 안 좋고, 왜냐면 이거 다 설탕 베이스이기 때문에, 당 베이스이기 때문에 이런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미국에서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에 식단표가 드디어 바뀌게 되어서 본인들이 그 전날까지도 이렇게 주장했던 거를 이렇게 역삼각형으로 다 뒤집어 엎었지만 왜 형은 알고 있었나? 어, 이것은 형이 대단해서 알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임상가들은 알고 있었죠. 임상가들은 진료 지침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참조할 뿐인 거지 에프디에이에서 승인을 받았다, 더블유에이치오에서 권장하더라, 아니면 비권장하더라 라는 것에 대해서 참고만 하지 큰 관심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거 없을 때도 임상적으로 건강을 유의미하게 높은 수준으로 만드는 거를 이미 우리가 수천 년간 경험해 왔기 때문에 그냥 그거 선배들이 했던 걸 그냥 따라하면 될 뿐인 거지, 저런 이런 쌍팔년도 권고 이천이십육 년 일월 현재 미국은 이걸로 바뀌었지만 그 다른 나라들은 지금 아직도 이거 쓰고 있어요. 그렇다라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뭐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 공부하시는 거 아니잖아요. 어, 실제 우리 임상이 중요한 거죠. 내가 건강해지는 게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이거 이렇게 가이드가 바뀌었다, 바뀌었기 때문에 이걸 따라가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냥 해보면 되는 것이죠. 통곡물, 통곡물이 아닌 이런 이 탄수화물을 하루에 식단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먹는 것이 그냥 한국 식단이잖아요. 우리 밥을 먹기 위한 식단 베이스가 되는 건데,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건강한가요? 어, 그렇지 않다는 거 알고 있죠. 그냥 해보면 알고 있다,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냥 네가 스스로만 해봐도 저탄고지 요런 식단들 있잖아요. 간헐적 단식, 저탄고지 그냥 해보면 어 이거 너무 좋은데? 그냥 알 수 있는데, 임상 일 회만 경험해봐도 그냥 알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형은 그 전부터 권해왔던 것이고, 이제 쩌리 임상적으로 실력이 떨어지는 아이들은 이제야 조금 조금 바뀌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이일 현재 당뇨학회에서 당뇨 환자들에게조차도 이렇게 흑미밥, 뭐 보리밥 이렇게 계속 한 공기씩 아침, 점심, 저녁을 먹이고 있죠. 제가 요새 일주일에 육 일 또는 일주일에 칠 일 십삼 점 오 킬로그램를 뛰고 있는데, 저도 현미밥 한 공기를 먹는데 당뇨 환자, 저보다 운동량이 떨어지고 나이도 더 많으시고 건강도 떨어지시는 분에게 당뇨, 심지어 당뇨 환자에게 밥을 세 공기, 정확하게 세 공기가 아니라 한 이 점, 이 점 육 공기 정도 되겠네요. 이 점 육 공기, 이 점 칠 공기 정도 되는 것을 먹이면서 과연 이 사람이 혈당을 줄일 수 있을까? 탄수화물 섭취 비율은 오십에서 오십오 퍼센트로 먹어라. 어, 개소리다 라고 할 수가 있겠지요. 이거 해보시면 알잖아요. 그래서 너희 할머니, 너희 어머니, 너희 어머니, 어, 너희 할아버지가 당뇨약을 못 끊는 것이죠. 어, 이딴 식으로 식단을 권장하기 때문인 것이다. 이천십육 년 일월 현재 미국 권고안은 변경되었지만 K 권고안은 아직도 그대로죠. 그러면 저것이 바뀔 때까지 미국 의느님들은 단백질과 지방을 열심히 먹고 탄수화물을 적게 먹으면서 만약에 먹더라도 통곡물로 먹어라라고 가리키고 있는데 K 은혜님들은 그렇게 하지 않고 있다. 정확하게 반대로 이야기하면서 당뇨 환자에게 탄수화물을 오십에서 오십오 퍼센트를 쳐 먹이고 있는 것이 현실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바뀌면 갑자기 이제 그때 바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이 근거 있는 과학적인 사고인지 일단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과학이라는 건 가설을 정해진 원칙에서 그것에 대해서 반대되거나 좀 틀어져 있는 가설을 제시를 하고 그 가설을 실제로 임상에서 실험실 밖에서 실제 적용이 되는지를 확인하고 그게 바뀌면 다시 피드백하는 것이 진짜 과학인데, 현대는 과학이 논문, 에프디에이, 더블유에이치오, 무슨 단체, 뭐 어디 학회에서 얘기하던데요? 가, 그것이 곧 음, 근거가 되고 과학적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서 의문을 품지 않을 수가 없다. 그리고 이렇게 바뀌게 된 것은 너무 잘 됐죠. 어, 그동안 너무 말도 안 됐잖아요. 어, 예전에 요렇게 먹는 것이 권장됐던 것은 못 살던 시절에 무조건 아픈 사람들 열 명 중에 아픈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못 먹어서 문제가 됐을 때 어떻게든 그 사람들을 배고프지 않게 만들 때 이야기인 거죠. 우리나라 육이오 끝났을 때 미국에서 백설탕 포대로 받아다가 밥에도 섞어 먹고 반찬에도 섞어 먹고 이랬던 시절 이야기인 것이고, 지금 이천이십육 년이잖아요. 어, 이천이십육 년 단백질과 지방을 열심히 먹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식사 횟수를 줄여서 우리 소화기뿐만 아니라 이 전신에 휴식을 주자, 연속적인 휴식을 주자라는 것을 다시금 바꾸면서 미국 행정부보다 더 빨랐던 저의 식단표, 아, 아직도 수정할 것이 없다. 현재도 아주 잘 적용이 되고 있고, 요 식단 가이드는 다이어트 식단 가이드가 아니라 건강 식단 가이드여서 제가 허리 디스크 환자들부터 시작해서 발목을 뼈요, 얼굴에 뭐가 나요, 전 갱년기 증후군이라서 얼굴이 빨개져요, 뭐 이런 모든 환자들, 아토피예요, 무좀이에요, 통풍이에요, 모든 환자들에게 적용하고 있는 식단표이다. 이것을 실제로 적용하게 되면 그분들이 아픈 것이 낫는데 그것보다도 실제로는 살이 빠지게 돼서 어, 이거를 다이어트 식단으로 많이 생각을 하고 계신데 건강 식단 가이드고, 저도 이것을 지키려고 지금도 매일매일 노력하고 있다. 우리 구독자분들도 그동안 하시던 거에서 다시금 마음을 다잡고, 미국에서 인정받았기 때문에 다시금 마음을 다잡고 더 열심히 같이 식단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